뜨거운 태양 아래 맛있게 익어가는 여름과일. 오늘 소개해드릴 과일은 복숭아입니다. 연분홍빛 빛깔을 뽐내면서 살포시 앉아있는 복숭아. 그 빛깔만 봐도 내 피부도 저랬으면 하는 생각이 절로 드는 과일인데요. 예로부터 복숭아는 미인의 과일로 불렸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미인들의 피부색을 복숭아 빛깔로 표현하기도 하고 아름다운 여인을 복숭아에 비유하기도 했는데요. 그 이유가 단순히 발그레한 복숭아 빛깔 때문만은 아니더라고요. 복숭아에는 항산화 물질의 하나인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염증이나 아토피, 피지 분비가 많은 피부 트러블을 개선하고요. 섬유소가 많아서 장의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만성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합니다. 피부 미인은 많은 분들의 로망이죠. 복숭아 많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는 복숭아를 고를 때는요, 향이 진할수록 좋고요. 복숭아의 빛깔은 붉은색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져 있는 것이 잘 익은 것이니까요. 구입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삼복더위 때라 보양식 많이 드시는데요. 특히 장어와 복숭아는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함께 잘못 먹으면 복통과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까 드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농협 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